고퀄리티, 그리고 투디, 그리고 액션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유저분들에게 투디 애니메이션 미소녀들이 박진감 있게 액션하는 것을 고퀄리티로 보여주고자 하는 게 저희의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향성이 지금은 되게 잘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유저분들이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디자인을 어, 하고 싶습니다. 특히 로스트 소드는 수집형 알피지, 투디 횡스크롤 액션, 또 방치형 요소가 장르적으로 많이 합쳐져 있어요. 또 전투나 컷신의 매력을 살리면서 편의성을 또 챙기는 그런 디자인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유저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기도 했고, 그리고 공식 카페도 이천 명이 넘는 분들이 가입을 해주셨어요. 그런 부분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유저가 스토리를 다 밀고 난 다음에 게임을 더 이상 이어갈 수 있는 원동력을 찾기 위해서 애정하는 캐릭터의 스토리를 즐기고 성장시키는 재미도 느끼면서 지나치게 피로감을 느끼게 하는 요소는 줄이고자 했습니다.
저도 디자이너로서 많은 게임들을 플레이하면서 유저분들 최대한 불편하지 않게 디자인을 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시면 좋은 디자인을 갖고 찾아가겠습니다.
로스트 소드가 얼마나 애정을 받으며 개발이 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